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최근에 산 것 중에 가장 잘 산 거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나와주세요. 짜잔. <laughs> 다이슨이고요. 그냥 지금 막 들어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다이슨 에어랩입니다. 오늘 소개할 친구는 바로 다이슨 에어랩. 일단은 그 전에 원래도 제가 에어랩에 굉장히 관심이 있었었는데 비싸서 엄두를 못 내고 제가 작년에 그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차이슨이라는 걸 샀습니다. 이 다이슨 짝퉁이에요. 이것도 어떻게 사게 됐냐면 제가 에어랩 한참 빠졌을 때 어떤 유튜브를 봤는데 막 다이슨이랑 차이슨이랑 비교해서 막 차이슨도 쓸만하다? 이런 유튜브를 보고 내가 이거를 산 거야. 근데 아니야, 전혀 아니었어. 이거 쓰다가 다이슨 쓰니까 차원이 달라요. 차이슨은 짝퉁일 뿐이야. 그래서 얘를 거의 또 1년 정도 썼거든요. 그냥 거의. 근데 얘는 롤은 기능 안 쓰고 그냥 드라이기로 썼지? 드라이기로 썼는데 이제 약간 오버돼서 그런지 과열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잘 끊기고요. 잘 작동이 안 될 때가 많아서 바람 세기도 약해지고 이래서 그냥 이참에 다이슨을 질렀습니다. <laughs> 제가 요즘 막 밖에서 사진 찍고 막 그러는데 아무래도 모든 완성은 다 머리더라고요. 내가 또 안 그래도 숱이 별로 없고 머리가 얇으니까 항상 그 머리가 부시시하거나, 그리고 제가 고데기를 해도 너무 멋이 없어. 맨날 나는 빠글빠글하게만 돼가지고. 그래서 저는 다이슨을 산 걸 진짜 만족을 하고 있고요. 진짜 뭐 다이슨, 차이슨 비교하는 사람 그냥 무조건 다이슨을 <laughs> 사라고 말할 정도로 얘는 진짜 아무 기능 없음. 그냥 드라이기, 그냥 드라이기였고요. 얘는 정말 드라이기랑 뭐 머리 마는 거랑 이런 제 역할을 진짜 톡톡히 잘해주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아직까지 안 써본 기능들도 너무 많고요. 맨날 기본적인 것만 쓰다 보니까 좀 많이 공부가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이제 본품이 아니라 리퍼 제품을 샀거든요. 네, 뭐 반품 들어온 그런 제품들인데 딱히 하자는 없는 것 같고, 리퍼 제품도 1년 동안 무상 교체? AS 가능하니까 리퍼 제품도 한 400불 정도? 400불 플러스 tax? 이렇게 구매했던 것 같아요. 네. 그냥 이렇게 머리카락 이렇게 있는 것보다 딱 말고 왔을 때가 더 예쁘거든? 그거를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한번 말고 나면 지속력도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. 이 짝퉁 차이슨 얘는 금방 풀려버리고 별로였는데 다이슨은 아침에 말고 나가고 밤에 집에 돌아와도 그 롤이 유지돼 있어요. 앞머리는 이걸로 마는 걸 좋아하고요. 그러면 같이 머리 말러 가볼까요? 시작!
약간 살짝 살짝 물기가 있는데 이 정도면 고데기 가능하다 할 정도로 말렸을 때 5분 18분이 걸렸습니다. 5분 18초가 걸렸습니다. 다이슨은요. 자, 이번에는 차이슨으로 시작! 아주 살짝 촉촉한 정도에서 7분 6초 걸렸습니다. 그리고 얘는 바람 세기가 일단 약하고요. 다 하고 나면 여기가 너무 뜨거워. 그래서 이거를 뗄 때 완전 여기까지가 지금 다 뜨거워요. 엄청 여기 위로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벗길 때가 조금 힘들다는 그런 단점. 좀 1년 정도 됐다 보니까 열도 되게 빨리 받고 빨리 죽고, 그리고 한 번 이렇게 쓰고 나잖아? 그러면 다시 안 돼. 한 몇 분 뒤에 다시 이게 충전이 돼. <laughs> 그래서 안 됩니다. 이제 머리 마는 거를 보여드릴게요. 우선 다이슨에는 좀 얇은 애랑 굵은 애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. 굵은 애로 일단은 그리고 차이슨은 똑같은 거 두 개인데 약간 돌아가는 방향이 다르더라고. 그래서 사이즈는 똑같은 애 두 개가 있습니다. 굵은 애로 해볼게요. 그리고 이 위에 얘로 방향을 조절하더라고. 이렇게. 아이고. 그리고 얘는 얘만 딱 갖다 대면 머리가 알아서 잘 붙어. 근데 이제 차이슨을 보여드릴게요.
일단 얘는 머리가 잘 안 붙어요. 다이슨을 갖다 대면 이제 사사사삭 하면서 자기네들이 말리는데 얘는 진짜 아주 소량씩 진짜 이 정도씩 이렇게 자기가 감기고 파워도 그렇게 센 것 같진 않은 것 같아. 그리고 너무 뜨거워져가지고 이거를 바꿔 끼울 때도 진짜 뜨거워서 완전 조심히 잡아야 되고요. 구성품이 빗이 하나 있긴 한데 얘는 거의 잘 안 써가지고 다이슨에도 똑같은 게 있어요. 빗이 빗는 게. 빗이 두 개네. 다이슨에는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이슨으로 나머지도 말아보겠습니다. 회전 방향이 바로 바뀌어요. 이것만 위에만 딸깍 돌려주면. 그 차이슨은 아예 바꿔 끼워야 돼, 롤을. 또 저 같은 경우는 고데기를 진짜 못하는데 얘는 그냥 갖다만 대면 알아서 말리니까 진짜 편한 것 같고 또 숱이 별로 없어가지고 시간도 많이 안 걸리고 엄청 단축돼서 좋아요. 그래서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가능하게 한다는 점. 일단 진짜 편하고요. 저같이 머리가 얇고 숱이 별로 없는 사람들은 진짜 금방 끝나고 1분, 진짜 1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컬이 오래 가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확실히 그냥 이렇게 일자 머리일 때보다는 좀 세련된 느낌 있잖아요. <laughs> 이런 머리를 하고 사진을 찍으면 좀 사람이 세팅된 것 같고 더 신경을 쓴 그런 느낌이 드니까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저도 맨날 말고 다니진 않는데 시간도 별로 안 걸리니까 약간 기분 전환 삼아서 이렇게 웨이브 하고 나가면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빨리 머리가 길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더 컬이 예쁘지 않을까. 지금은 제가 좀 애매한 길이 거의 그 약간 브래지어 끈 정도까지만 오는 그런 머리 길이어가지고 좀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, 머리가. 그럼 이제 저 차이슨 놈은 버리도록 하고요. 다이슨은 진짜 돈이 아깝지 않은 것 같아. 그리고 솔직히 리퍼 제품이 400불이면 괜찮지 않나? 저는 최근에 한 할부 중에 가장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제 유튜브와 인스타에도 이렇게 예쁘게 머리만 모습으로 올라갈 거예요. <laughs> 다이슨, 차이슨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다이슨으로 가시고요. 다이슨 갖고 싶은 분들도 지르세요. 최고. 근데 숱 많고 이런 머리는 모르겠는데 저처럼 만약에 숱이 별로 없고 얇은 머리카락이면 강추. 왜냐면 고데기를 했을 때 너무 이상하거든. 내가 똥손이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에어랩 강추. 그럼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봐요.